자, 명사의 특징은 아까 여러분들 기억나요? 명사 앞에 뭐 모자 쓴다고 했었죠? 어, 그 모자가 뭐였더라? 관사였었죠? 어. 자, 그 관사에도 종류가 있대요. 그 모자에. 모자의 종류가 뭐가 있나 한번 살펴봅시다. 자, 첫 번째는 부정관사. 자, 부정관사라는 건 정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종류가 두 개라는 얘기겠죠? 어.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의 종류가 나뉘는 이유는 뭐냐면 발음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어서 그게 뭐 아까 이건 진짜 발음 때문에 나눠지는 거거든요. 뜻이 달라서 나눠지는 건 아니에요. 뜻은 똑같아요. 그냥 특정하지 않은 일반적인 것 한 개를, 한 개, 다시 한 번만. 특정하지 않은, 정해지지 않은 일반적인 한 개를 나타내기 위해서 a, an을 써요. 근데 언제 둘이 갈라지냐면 발음으로 갈라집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모음자음 한 번만 물어볼까요? 이거 설명하려면 모음자음 알아야 돼요. 모음에는 뭐가 있냐면 아, 에, 이, 그렇죠. 여러분 알고 있는 그거예요. 어, 잘 봤어요. 아, 자음은 아에, 이, 오를 제외한 나머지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요거 발음 이거 딱 보니까 H면 여러분들 자음이에요, 모음이에요? 자음이죠. 그럼 이렇게 쓰면 되죠. 이런 망해. 자, 스펠링이 아니에요. 발음이에요. 이거 하워라 그래, 하너라 그래요, 아너라고 해요. 그렇죠. 아너라고 하죠. 아라고 발음되는 건 요거죠, 지금. 이거니까 스펠링 무시하고 뭘 붙여야 돼? It's an honor. It's an honor for me to meet you. 이렇게 가야 돼요, 지금. 그래서 스펠링 따지지 말고 뭘로 가자? 발음으로 가자는 얘기예요. 발음이 저기 되면, 모음이면 앞에 an 붙이셔야 돼요. 근데 나머지 이거는 source 하고 누가 들어도 자음이죠. 그러면 an 붙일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네. 그냥 it's a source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어. 내 말 이해 갔죠? 어, 스펠링 아니에요. 발음이에요. 자, 그 다음에 정관사는 딱 정해져서 특정한 그것을 가리키기 때문에 굳이 단수인지 복수인지 불가산인지 나눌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그걸 하다 보니까 좀 궁금해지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게 뭐야? 많이 들어는 봤는데, 그쵸?
자, 뭐는 반드시 특징적으로 명사, 영어 명사의 특징으로 반드시 신경 써야 되는 게 뭐냐면 영어 명사는 셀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나눈다는 거는 좀 신경을 쓸 필요가 있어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셀 수 있는데 한 개든 셀 수 있는데 여러 개든 아니면 셀 수 없는 것이든 특정한 거면 the를 붙이면 돼요. 자, 그러면 아까 여러분들 저 처음 만났을 때 있죠? 그러면 저는 어떤 사람이에요? 자, 이거 하나만 기억해요. 영어에서 사람은 무조건 세요. 그래서 반드시 관사를 붙여야 되거든요. 그러면 아까 저 무슨 사람이었을 것 같아요? 모르는 사람이니까. 요거죠. 모르는 사람이니까. 근데 저 지금 여러분들이랑 거의 사십 분 가까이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그럼 이제 저 알죠? 그럼 저는 어떤 사람이 돼요? 그렇죠. 이렇게 되죠. 이걸 알아놓는 건 나중에 파트 식스를 풀 때도 도움이 되거든요, 여러분들. 아냐, 모르냐로 구분하는 거. 자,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러분들 물은 셀 수 있을까 없을까? 한번 추측해볼까요? 물은 셀 수 있을까 없을까? 그죠? 없죠? 없죠? 미시시피에 있는 물을 어떻게 다 세? 근데 여기 이렇게 컨테이너에 넣었어요. 그럼 물 한 병이라고 셀 수 있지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이렇게 마시고 있어. 꿀떡꿀떡꿀떡. 그러면 이거는 a bottle of water 같아요? 아이고, 어머. The bottle of water 같아요? 모르는 거죠. A bottle of water죠? 근데 내가 마시는 걸 봤어. 그럼 이제 이거 알죠? 그럼 이게 뭘로 바뀌어요? The bottle of water로 바뀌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 이거 좀 갖다 주세요 라고 내가 부탁했어요. 그럼 내가 영어로 뭐라 할 것 같아요? Can you please give it to me가 아니라 give the bottle to me로 할 것 같아요? Give a bottle to me로 할 것 같아요? Give the bottle to me. 왜냐면 여러분들이 아는 거니까. 이해 갔죠? 자, 그럼 딱 한 개만 더 볼게요. 자, 삼성 매장에 가서 실제로 나온 노트, 요즘, 요즘 뭐 나오나? 노트 텐인가? 맞아요? 아무도 모르죠. 몰라. 그냥 아무튼 노트 일레븐이 나왔다고 가정할게요. <laughs> 나 몰라. 어, 삼성에 관심이 없어요. <laughs> 나는 텐을 따로, 아무튼 거기 가서 노트 일레븐을 새로 봤어. 그럼 그 새로 본 거 모르는 거 한 개죠. 그러면 the Note 세븐이, 에? The Note 일레븐이겠어요? A Note 일레븐이겠어요? A Note 일레븐이겠죠? 어, 이렇게. 특정하지 않은 일반적인 걸 나타냅니다. 그리고 하나만 지금 꼭 기억해놔요. 이거 나중에 또 나올 거예요. 사람은 무조건 세야 돼요. 그러니까 앞에 뭐 붙여야 돼요? 관사 붙여야 돼요. 어. 이게 나중에 문법 포인트로 계속 나와요. 셀 수 있는지 없는지 따지는 것 중에서 사람 갖고 장난치는 게 은근히 잘 나와요. 그러니까 잘 챙기시고요. 이제 앞으로 저랑 자리 얘기 어마어마하게 하게 될 거예요. 자리 얘기. 영어 구조가 이해가 되면 굳이 외우지 않아도 되거든요, 여러분들.
The 다음에 이런 빈칸. 당연하죠. 명사 앞에 모자 씌웠으니까 얘 다음엔 당연히 명사 와야 돼요. The 다음에 빈칸 뚫리면 명사겠죠? 그 다음에는 당연하죠. 뚫렸어. The 다음에 명사 맞아. 들어왔어. 근데 이제 여기서 나랑 계속 응용을 나중에 가면 해야 돼요, 여러분들. 만약 이렇게 나온다. 아, 뭐 할까? 음. 나중에 여러분들 이렇게 봤어요. 어, the 다음에 명사 나온 다음에 나왔어. 근데 여기 앞에가 뚫렸어요. 그러면 이 명사를 수식해 줄 수 있는 자리 같지 않아요? 이 자리 뭔 자리 같아요? 그렇죠. 이 자리에요. 근데 여기서 뒤 또 뚫린다? 그럼 나중에 가면 또 뚫렸어. 아, 뭐야. 나보고 뭘 맞추라고. 그러면 형용사를 수식해 줄 수 있는 건 아까 뭔사라고 했었죠? 그렇죠. 부사라고 했었죠. 그럼 또 이렇게 붙이면 돼. 이렇게. 그래서 점점 여러분들 알고 있는 거에서 응용시켜서 가면 돼요. 다음번엔 형용사 자리 맞추고, 다음번에는 부사 자리 맞추고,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조금 더 시간을 내봅시다. 자, 일단 무조건 외워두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실제로 토익 문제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대놓고 일 초 문제거든요. 아, 뭐야. The 다음에 명사인데, 어, 당연하죠. 이거 봐봐요. include라는 뭔사가 와버렸어요? 그렇죠. 동사 왔죠. 동사 앞에는 주어 자리, 주어 자리에는 뭔사? 그렇죠. 요거 와야 되니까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The 다음에 바로 명사 넣고 끝나면 되는 거예요. 나중에 얘기했었던 형용사와 부사 자리 응용 문제는 천천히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봐봐요. 아, 이거 나중에 할 건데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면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괄호를 묶어서 없는 셈을 쳐야 되거든요. 그럼 이거 없는 거니까 the 다음에 당연히 명사 들어오겠죠. 이렇게. 어. 자, 이거 마찬가지예요. 전치사고 일단 묶- 묶어서 없애야 돼요. 그러니까 on 다음에 당연히 명사. 그죠? 어. 자, 그 다음에 어, 퍼블릭이라는 건 여러분들 명사로 알고 있어요, 보통? 아니면 형용사로 알고 있어요, 보통? 어, 이걸로 많이 알고 있지 않아요? 어. 그러면 형용사 다음에 당연히 뭔사 들어와야 돼요. 그렇죠. 왜 들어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당연히 앞 뒤에 있는 뭐까지 확인한다? 그렇죠. 이렇게. 자리를 앞으로 확인해서 맞추는 거를 우리가 어느 정도 해야 할 거예요. 응용만 나중에 잘하면 됩니다. 자, 이거는 사실 토마토 있긴 있는데 단어를 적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것만 적어놓고 한번 꼭 외웠으면 좋겠거든요. 아, 그렇다면 우리가 시험을 볼 때 뭐가 명사고 뭐가 형용사인지 어떻게 구분해? 귀찮게 시리. 자, 대부분 여러분들 이게 가장 일반적이에요.
단어가 이 아가들로 끝나는 아가들은 대부분 명사예요. 그래서 혹시 저기한 상황이 오면 이 뒤에 단어를 보고 아, 명사구나 라고 우리가 추측해 줄 수 있거든요. 요 정도는 기본이니까 한번 외우고 갑시다. 집에. tion, tion으로 끝나거나 ness, ness로 끝나거나 아니면 ance, appliance 이렇게 끝나던가 아니면 ment, ment로 끝나던가 아니면 ty, t로 끝나던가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명사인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들. 거의 명사예요. 그래서 한 번만 다시 읽어볼 거니까 여러분들 꼭 외우고 집에 가야 돼요. Operation, openness, 그렇죠. Appliance, establishment, certainty. 그렇죠. 이렇게 끝나면 대부분 명사예요. 자, 그 다음에 명사했으니까 대명사. 자, 대명사의 정리 다시 한번 딱 한번 물어볼게요. 대신할 때 쓴다고 했었으니까 앞에 언급한, 이거 이러면 안 돼요. 앞에 언급한 명사를 대신 받아주는 게 대명사지요. 자, 종류가 너무 많아서 오늘은 다 못 빼요, 여러분들. 자, 서울지부, 뭐 부산지부 대신에 광주지부 대신에 인제지부로 외웁시다. 인제지부, 뭐 재귀대명사, 지시대명사 뭐 난리 나요. 다음에 할 거니까 일단 오늘은 인칭대명사, 인제지부 중에서 인칭 대명사만 외우고 갑시다. 자, 인자가 붙어서 사람 인자스러우니까 사람만 얘기할 것 같지만 사물까지 함께 커버하는 대명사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이거 제 책에 사실 리스트가 있어요. 이거 외워야 되는데 어... 음, 제 책 사 쪽을 펴면 대명사라고 해가지고 요 리스트가 하나 있어요. 이거 다 외워오셔야 돼요. 주격, 소유격, 목적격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자, 근데 그 중에서도 저는 이걸, 이걸 은근히 다들 헷갈려 하더라고요. 딱 두 개만 정리하고 갈게요. 자, it이라고 하면 보통 그냥 그것하고 많이 알고 있던데 it은 이미 알고 있는 사물, 동물, 상황을 다 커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밖에 비와라고 하면 he's raining, she's raining 이렇게 안 하죠. 그쵸? 뭐라고 보통 얘기해요? 밖에 비 오면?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쵸? 상황을 얘기할 수 있어요. 약간 뜻이, 뜻이 없어요. 상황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밖의 상황을 여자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죠? 이렇게 하기도 그렇지 않아요? 어.
그래서 상황을 얘기할 수 있다는 거 한 번만 챙겨놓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무조건 그들 그들 하지 말고 그녀들, 그것들 이렇게 나갈 수 있어서 해석을 좀 다채롭게 해줄 상황도 올 수 있다는 건 생각해 놓길 바래요. 이해 갔죠? 나머지는 여러분들 보면서 한번.